Before the Dawn이라는 세상이 있습니다. 시작부터 박살난 세상이고 다행히 적당히 박살나서 신체의 절반은 깨끗한 인간도 볼 수 있어요. 세상엔 몸이 썩은 친구와 정신이 썩은 친구가 있는데 당신에게 여러가지 질문을 합니다. 당신의 머리를 박살내도 되는지 장기를 뽑아내도 되는지 물어보죠. 그 질문에 답하지 않기 위해 당신은 뭐라도 주워 먹고 힘을 내야 하는데 모든 상자를 뒤지세요. 상자에서 다양한 종류의 썩은 음식을 구할 수 있고 신선한 과일이 나온다면 그날은 운수 좋은 날입니다. 배부른 채로 머리 박살날 수 있는 날이거든요. 상자에서 무기가 나왔다면 무기 들고 싸우세요. 레어 무기, 에픽 무기, 흰색 무기. 흰색 무기 무시하실 텐데 여기 방패만 들고 있는 당신을 보세요. 그리고 그 옆에 웃고 있는 친구도 보일 겁니다. 칼을 꺼내라고요? 칼이 없습니다. 이미 다 박살났거든요. 맨몸으로 싸우다 보면 흰색 템도 감사하게 됩니다. 비폭력주의자를 위한 시스템도 있습니다. 눈에 안 띄게 이동하고 바리케이트로 쉴드를 치고 아늑하게 썩은 포도를 꺼내 먹을 수 있죠. 지금까지 영상을 보고 게임이 내 취향에 안 맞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게임이 스팀에 등록될 때는 다른 게임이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무슨 소리냐 하면 지금까지 개발팀이 게임 시스템을 세 번 갈아엎었고 여러분은 지금 네 번째 버전을 보고 있거든요. 개발팀은 사실 게임 개발을 로그라이크 하듯이 하고 있습니다. 로그라이크처럼 개발하다 게임이 죽어버리면 경험치라는 버프를 가진 채 새롭게 다시 만드는 거죠. 로그라이크 게임을 로그라이크 하듯이 개발한 게임의 플레이를 보겠습니다. 데모 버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는 세 명인데 이미 몇 대 맞은 당신과 수도사 그리고 수녀입니다. 모두 다 이 지옥을 벗어나 성지로 가는 게 목표이고 수녀는 삽든 상태로 만나게 되는데 자기 동생이 죽어서 묻혔다는 소식을 믿을 수 없었고 동생 무덤 파러 왔어요. 그리고 동생이 없다는 걸 확인 후 일행과 동행하며 성지로 가는데 수녀에게 검과 방패를 쥐어주세요. 체감상 공격 회피가 강력한 성녀가 됩니다. 검과 방패를 들었으니 당연한 건데 라고 말해도 어쩔 수 없어요. 성녀에게 검과 방패를 주세요. 성녀는 캠핑할 때도 자애로움을 보여주는데 당신이 밥 배식할 때 줄 게 없어 썩은 사과를 줘도 감사히 먹습니다. 건강이 심각하게 안 좋아지지만 신성력으로 배를 채우고 만족감까지 얻죠. 반면에 수도사는 고기 달라고 보채고 치즈 달라고 징징거려요. 그래서 유통기한 지난 맥주를 줬습니다. 수도사인데 술을 주냐고 화를 내지만 썩은 과일밖에 없으니 입 벌려서 술을 때려 넣습니다. 수도사 기분이 나빠졌지만 속으론 고맙다 할 거예요. 동료들에게 쓰레기를 배식한다고 해서 죄책감 생기진 않습니다. 저는 굶었거든요. 다행히 자고 일어나면 암호와 피로가 회복되고 다음 여정에 갈 힘도 얻습니다. 여정 중에 편지를 하나 발견했는데 성녀의 여동생이 남긴 겁니다. 아기와 자기는 잘 있고 성지로 간다고 하며 언니에게 성지에서 보자고 합니다. 하지만 그 언니는 아까 갔습니다. 저 세상 갔죠. 뒤통수 한 방에 뻗어요. 갑작스런 역기의 백 어택 전략에 크리티컬이 터지면서 완전히 당했죠. 적과 싸울 때는 둘러싼 다음 뒤통수로 돌아가면서 때리는 게 좋습니다. 역기는 맞을 때마다 때린 놈을 쳐다보는데 그때 돌아가며 뒤통수를 치면 돼요. 한 방 한 방 돌아가면서 치면 독특한 손맛을 느끼게 됩니다. 이 단 심판자도 다구리 치세요. 둘러싼 다음 갈고리로 긁어주고 뒤통수도 한 대 칩니다. 이제 다음 턴은 맞을 차례니까 방패를 꺼내 들고 방패 맞기를 시전하세요. 당신의 머리는 쪼개지지만 터지지는 않습니다.
이단 심판자는 뛰어난 갑옷과 무기를 가지고 있어서 조지기 힘듭니다. 그래서 바리케이트가 필요해요. 바리케이트는 아무 곳이나 설치하고 회수할 수 있으며 이렇게 길목에다가 설치하면 길을 막음과 동시에 창으로 공격할 수 있어요. 먼저 길을 막고 심판자가 바리케이트를 한 대 치고 턴을 넘기면 이제 창으로 조질 시간입니다. 찌르고 또 찌르고 자리 바꾸고 쑤시면 적은 공황장애가 오고 쓰러져요. 또는 갈고리 무기가 있다면 이런 식으로 심판자를 끌어들인 다음 양옆에서 대각선 공격을 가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단 심판자가 왜 사람도 공격하냐고요? 이 개새미들은 원래 제정신이 아닙니다. 엽기, 인간 가리지 않고 패는데 당신을 피부가 매끈한 좀비로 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단 심판자를 이용한 비폭력 전략을 써봤습니다. 이번 전략은 적의 시야를 피해 최대한 전투를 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돌멩이를 던져 적의 시야를 돌린다든지 돌 던져서 한 명씩 유인한 다음 전투하는 거죠. 이 역기가 바라보는 방향은 위쪽입니다. 화살표가 위쪽을 향하고 있어요. 그래서 안 들키게 들어갈 수 있고 뒤통수를 조질 수 있습니다. 완전한 백 어택인 활로 뒤통수를 먼저 때린 후 역기가 수도사를 쳐다보면 다른 방향에 있는 캐릭으로 조집니다. 그리고 역기가 그 캐릭터를 또 쳐다보면 활로 옆구리에 구멍 낼 수 있죠. 출혈까지 터뜨리면서요. 역기가 화나서 활쟁이를 다시 쳐다보면 갈고리로 마무리 짓습니다. 최대한 싸우지 않기 위해 역기의 뒤를 따라가고 바리케이트로 시야를 가려줍니다. 그리고 문을 열고 파밍하는 거죠. 다시 문을 닫습니다. 이제 정신병 이단 심판자를 이용할 거예요. 역기를 유인하고 또 한 마리 유인하고 딴 데 쳐다보는 심판자들을 문 열어서 소리로 시선을 끕니다. 그리고 뒤로 도망가는 거죠. 생각이 바뀌었어요. 아예 방 안으로 들어가서 서로 싸우게 해야겠어요. 망했습니다. 하지만 돌아갈 길은 없어요. 이판사판입니다. 미치광이가 따라 들어오고 우리 역기 친구가 큰일을 해냅니다. 뇌가 없어서 다행이에요. 수도사는 잠입 능력이 젬병이라 대각선 이동 스킬이 없는데 갇혔을 때 밀쳐내기를 하고 도망치세요. 밀쳐내기는 무기도 필요 없어서 유용합니다. 이제 서로 싸우게 만들 겁니다. 바리케이트로 입구를 막아서요. 혹시 모르니 하나 더 설치합니다. 뒤에서 놀던 친구들도 이제 방 안으로 들어오고 역기 두 마리 조진 미치광이가 복귀합니다. 재빠르게 방 안으로 성녀가 먼저 들어간 다음 사냥꾼도 들어오지만 여기서 큰 실수를 했어요. 문을 닫은 거죠. 문을 닫으면서 소리를 냈고 미친놈 두 명이 문 뜯어내고 들어와요. 방법은 하나입니다. 여기 머리가 썩은 자와 몸이 썩은 자를 만나게 하는 거예요. 입구에 바리케이트를 설치하고 여기는 회수하고 최대한 도망칩니다. 심판자로 코앞까지 유인했으니 이번 턴이 가장 중요해요. 쥐새끼 마냥 구석으로 도망치고 모두 다 구석으로 이동시킵니다. 살기 위한 마지막 작전이에요. 바리케이트. 이제 아무 생각 없는 역기 친구들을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억압된 정신상태의 미치광이들은 당신이 뿜어내는 도파민을 맞고 쫓아오고 이어서 우리 지원군이 와요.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습니다. 바리케이트를 치우고 도망가는 거죠. 최대한 멀리 세 명 다 이동시킵니다.
심판자는 당신한테 더 관심을 가지는데 도끼로 방패까지 작살냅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지원군이 있죠. 여기서 유서 한 장을 발견하게 되는데 한 사람이 자기가 역기를 퍼뜨렸고 이단 심판자가 시킨 거라고 합니다. 빨리 여기서 벗어나야겠어요. 바리케이트까지 쳐서 봉쇄합니다. 이 방에서 벗어나서 위를 쳐다보는 심판자를 피해 이동한 다음 머리가 짜부러집니다. 데모 버전 엔딩을 본 적은 있습니다. 운 좋게 성녀가 유니크 메이스와 방패, 풀템을 맞췄고 전판에 사냥꾼 머리를 터뜨렸던 놈을 화염병으로 조질 수 있었죠. 화염병은 심판자를 한방에 보냈고 목채까지 날릴 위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 덕분에 탈출 장소로 이동하며 엔딩 나레이션을 보게 됩니다. 부산 인디게임 페스티벌이 구월 구일부터 구월 십일일까지 열리게 되는데 국산 인디게임을 찾아보던 중 비포 더 던이라는 게임을 찾게 됐어요. 전략 RPG 로그라이크에 동료를 집어넣었고 몬스터의 시야 개념과 소음, 바리케이트 시스템은 매우 참신했어요. 전략을 다양하고 깊게 만들어서 인상 깊은 게임이었습니다. 수녀의 스토리와 숨겨진 뒷배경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것도 매끄러웠고요. 개발자 인터뷰에 따르면 여기에 동료 간의 감정이나 갈등도 추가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기대가 됩니다. 몇 년 뒤에는 낚시와 농사도 있으면 하는 게 개인적인 바람이에요. 모험 떠나기 전에 깨끗한 상추 세 장 정도는 챙겨도 되잖아요. 그럼 저의 제멋대로 리뷰 봐주시는 모든 분들을 존중하고 존경하며 오늘도 사랑스러운 하루 보내세요.